검찰이 이낙연 전 대표를 신천지라 허위사실 유포한 유튜버를 불기소 결정한 것은 허위사실을 권장한 범죄적 행위입니다. 검찰이 이낙연 전 대표와 신천지 간의 연관성을 주장한 유튜버를 기소하지 않기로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그 불기소 이유서에 따르면 피의자의 표현 방식이 의견 내지는 추측의 형태이고 단정적인 어조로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설명하지 않았다고 적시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결정이며 검찰이 이제는 유튜버의 눈치를 보는 한심한 상황에 이르렀음을 보여줍니다. 아마도 이 검사는 이 유튜버의 이 내용을 보지 않고 판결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유는 정치시사 유튜브 채널 시사건건을 운영하는 정 씨는 작년 6월 26일 썸네일의 제목이 이낙연이 신천지와 손잡은 확실한 증거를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제목을 썼고, 즉 제목에서부터 신천지와 손잡은 확실한 증거 단정하면서 허위사실을 유포했습니다. 그리고 내용 속에서도 매우 단정적이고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대한 근거도 없이 했는데 오히려 이런 내용을 토대로 해서 구체성이 없었다라는 이런 변명으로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사태가 이런 상황이라면 검찰은 신천지와 아무런 연관이 없는 유력 정치인을 상대로 확실한 증거라며 허위사실을 유포한 유튜버를 경찰은 기소 결정을 했는데 이와 달리 불기소함으로써 이제는 정략적이고 무책임한 허위사실 유포와 명예훼손을 합법화시켜주는 우를 범하였습니다. 이에 새로운 미래는 진실왜곡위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항고를 포함해서 할 수 있는 강력한 법적 대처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고, 현재 진실왜곡위원장인 장덕천 위원장님께서 이에 대한 대책을 준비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